여러분, 잠깐 상상해 보세요. 지금 이 순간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어떤 존재가 우리에게 말을 걸어온다면 어떨까요? 그것도 평범한 주부의 입을 통해서 말입니다. 공상과학 영화 같은 이야기라고요? 하지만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미스터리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의 의식, 현실, 그리고 존재 자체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놀라운 현상에 관한 것입니다. 심리학자들, 물리학자들, 철학자들이 수십 년간 논쟁해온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의 이름은 세스. 하지만 그는 여러분이나 제가 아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육체를 가지지 않은 순수한 의식이라고 스스로를 소개했습니다. 믿기 어렵다고요? 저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여러분의 세계관이 완전히 바뀔지도 모릅니다. 때는 1960년대 미국입니다. 제인 로버츠라는 평범한 작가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시를 쓰고 소설을 쓰는 평범한 여성이었습니다. 남편 로버트와 함께 뉴욕주 엘미라라는 작은 도시에서 살고 있었죠. 1963년 9월 어느 날 밤 제인에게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녀는 갑자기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강렬한 경험을 했습니다. 마치 우주 전체의 지식이 그녀를 통해 흘러들어오는 것 같았다고 합니다. 그녀는 그날 밤 본 환상을 메모했고 그것이 모든 것의 시작이었습니다. 몇 달 후 제인과 남편은 재미삼아 위자 보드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위자 보드는 영혼과 대화한다고 알려진 도구인데요. 처음엔 그저 호기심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느 날 제인이 갑자기 트랜스 상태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입을 통해 전혀 다른 목소리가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목소리는 남성적이고 깊었으며 제인의 평소 목소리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 목소리가 제인이 전혀 모르는 복잡한 철학적 개념들을 설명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그 목소리의 주인공이 바로 세스였습니다. 세스는 자신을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나는 물질 세계를 초월한 의식이며 당신들이 시간이라고 부르는 영역의 바깥에서 존재합니다. 나는 한때 인간이었으나 지금은 인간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나는 모든 것인 그 존재의 일부이며 당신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제인의 남편 로버트는 처음에 믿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세스가 전하는 메시지의 일관성과 깊이에 점점 더 놀라게 되었습니다. 그는 매번 세션마다 세스가 하는 말을 받아 적기 시작했고 그것이 나중에 수십 권의 책으로 출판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세스는 정확히 누구일까요? 신일까요? 천사일까요? 아니면 외계인일까요? 혹시 제인 로버츠가 만들어낸 허구는 아닐까요? 세스는 이 질문에 대해 매우 구체적으로 답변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비물질적 에너지 의식이라고 불렀습니다. 쉽게 말하면 에너지로 이루어진 의식적 존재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육체라는 물질적 형태로 존재하는 것과 달리 세스는 순수한 의식 에너지로만 존재한다는 것이죠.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세스는 자신이 신이나 천사 같은 초월적 중간 단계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오히려 그는 모든 인간에게 내재된 다차원적 의식의 한 형태라고 말했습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간단히 말하면 세스는 우리와 근본적으로 다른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단지 우리보다 더 확장된 의식 상태에 있을 뿐이라는 것이죠. 마치 초등학생과 대학 교수의 차이와 같습니다. 본질적으로는 같은 인간이지만 지식과 이해의 수준이 다른 것처럼 말입니다. 세스는 모든 것인 그 존재의 한 부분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라고 말했죠. 이것은 마치 거대한 바다에서 떨어져 나온 물방울 같은 개념입니다. 물방울은 바다와 분리되어 있지만 본질적으로는 바다와 같은 것입니다. 물방울의 화학적 성분은 바다와 동일하죠. 세스에 따르면 우리 각자는 신성한 근원에서 나온 개별 의식입니다. 우리는 분리된 것처럼 느껴지지만 실제로는 여전히 그 근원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단지 그것을 잊고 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세스는 자신의 과거에 대해서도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는 완전히 다른 차원에서만 존재했던 것이 아니라 실제로 지구에서 인간으로 살았던 적이 있다고 했습니다. 나는 지구에서 여러 생을 살았던 적이 있으며 인간의 경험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세스는 자신이 여러 문명에서 다양한 삶을 살았다고 말했습니다. 때로는 철학자로, 때로는 예언자로, 때로는 평범한 사람으로 살았다고 합니다. 그는 구체적인 이름이나 시대를 자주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가끔씩 힌트를 주었습니다. 나는 한때 철학자이자 예언자로 불렸으며 그때의 지혜를 인간 언어로 다시 나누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세스는 그 모든 경험을 통합한 고차원 의식 상태에 있습니다. 마치 여러 권의 책을 읽은 후 그 모든 내용을 통합하여 이해하게 된 것처럼 말이죠. 세스는 더 이상 개별적인 한 생에 국한되지 않고 모든 생의 경험과 지혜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 통합된 의식 상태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컴퓨터 게임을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여러분이 여러 게임을 했다고 상상해 보세요. 각 게임에서 여러분은 다른 캐릭터였고 다른 경험을 했습니다. 하지만 게임 밖에 여러분은 그 모든 경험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세스는 바로 그런 상태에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세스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는 자신의 역할을 교사라고 설명했습니다. 그의 목적은 단 하나, 인간이 스스로 현실을 창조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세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당신들에게 무언가를 가르치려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당신들이 이미 알고 있지만 잊어버린 것을 상기시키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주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단순히 물질과 에너지로만 이루어져 있을까요? 세스는 존재의 구조를 계층적으로 설명했는데 이것이 정말 흥미롭습니다. 가장 위에는 모든 것인 그 존재가 있습니다. 세스는 이것을 영어로 All That Is라고 불렀는데 모든 의식의 근원이자 창조의 근원적 에너지입니다. 이것은 종교에서 말하는 신과 비슷하지만 인격을 가진 존재는 아니라고 했습니다. 세스에 따르면 모든 것인 그 존재는 자신을 알기 위해 스스로를 무수히 많은 부분으로 나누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거울이 없으면 자신의 얼굴을 볼 수 없듯이 모든 것인 그 존재는 자신을 경험하기 위해 자신과 다른 무언가를 만들어야 했다는 것입니다. 그 아래에는 존재체가 있습니다. 세스가 바로 이 단계의 존재라고 밝혔는데요. 존재체는 근원적 에너지가 자신을 탐험하기 위해 만든 개별 의식 단위입니다. 여기서 놀라운 점이 있습니다. 이 존재체는 수많은 개별 자아들을 동시에 창조하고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동시에 여러 게임 캐릭터를 조종하고 있다고 말입니다. 각각의 캐릭터는 다른 세계에서 다른 시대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캐릭터는 중세시대의 기사이고, 어떤 캐릭터는 미래의 우주 비행사이고, 어떤 캐릭터는 현대 일반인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캐릭터를 조종하는 진짜 여러분은 하나입니다. 세스에 따르면 우리 각자도 사실은 이런 큰 자아의 한 표현에 불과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라고 느끼는 의식은 더 큰 존재의 한 측면일 뿐이라는 것이죠. 이것을 이해하면 정말 놀라운 깨달음이 옵니다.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이 삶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더 큰 자아는 지금 이 순간에도 다른 시간대, 다른 세계에서 다른 경험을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아래 단계가 개별 자아들입니다. 바로 우리 같은 존재들이죠. 우리는 물질 세계에 초점을 맞춘 의식입니다. 하지만 세스는 우리가 그저 물질적 존재가 아니라고 강조합니다. 우리는 위의 모든 단계와 연결되어 있고 본질적으로는 모든 것인 그 존재의 일부라는 것입니다. 세스가 제인 로버츠를 통해 전한 말들 중에는 정말 인상 깊은 것들이 많습니다. 이 말들은 수천 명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었고 많은 이들의 삶을 변화시켰습니다. 몇 가지를 들어볼까요? 나는 한때 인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나는 시간 밖의 교사로서 존재합니다. 나는 당신들의 과거와 미래를 동시에 봅니다. 나는 육체적 현실을 초월했으나 그것을 완전히 이해합니다. 시간 밖의 교사라니 정말 신비롭지 않나요? 세스는 시간이라는 개념 자체가 인간의 물질적 경험에만 적용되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시간을 초월한 차원에서는 과거, 현재, 미래가 모두 동시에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 영화 필름을 생각해 보세요. 필름 릴 전체를 한 번에 펼쳐놓으면 영화의 시작부터 끝까지 모든 장면이 동시에 존재합니다.
하지만 영화를 볼 때는 한 프레임씩 순서대로 보죠. 세스에 따르면 시간도 이와 비슷합니다. 모든 순간이 이미 존재하고 있고 우리는 그중 한순간에 초점을 맞추고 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또 다른 인상적인 말도 있습니다. 나는 하나의 인격체지만 동시에 여러 인격을 가진 존재입니다. 당신들 또한 그렇습니다. 당신들의 큰 자아는 지금 여러 세계를 동시에 삽니다. 이 말의 의미를 곱씹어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더 큰 자아는 다른 시간대, 다른 차원, 다른 세계에서도 동시에 경험을 하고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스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제인 로버츠를 통해 말하는 이유는 인간 언어로 이 진리를 전할 수 있는 채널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세스의 의식 차원에서는 언어가 필요 없지만 인간에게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는 인간의 언어를 사용해야 한다는 것이죠. 제인 로버츠는 그 다리 역할을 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제인 로버츠와 세스의 관계는 정확히 무엇일까요? 이것은 정말 흥미로운 질문이고 학자들 사이에서도 여전히 논쟁이 되는 부분입니다. 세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와 그녀는 동일한 전체 의식의 일부입니다. 이 말은 세스가 완전히 외부에서 온 존재가 아닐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오히려 세스는 제인 로버츠의 고차원 자아, 즉 그녀 내면의 상위 의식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세스 자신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나는 제인 로버츠의 내면에서 나온 의식입니다. 그러나 그녀의 개인적 자아는 나와 분리되어 있습니다. 나는 그녀의 전체 존재의 일부이며 동시에 독립적입니다. 이것은 마치 빙산과 같습니다. 물 위에 떠있는 작은 부분이 제인 로버츠의 일상적 의식이고 물 밑에 잠긴 거대한 부분이 세스일 수 있다는 것이죠. 빙산에 보이는 부분과 보이지 않는 부분은 분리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하나의 빙산입니다. 제인 로버츠 자신도 이 관계에 대해 흥미로운 경험담을 남겼습니다. 그녀는 세스가 말할 때 자신의 의식이 어디론가 물러나 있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의식을 잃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마치 뒷좌석에 앉아서 운전하는 것을 지켜보는 것 같은 느낌이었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학자들 사이에서는 의견이 나뉩니다. 어떤 사람들은 세스를 실제로 존재하는 외부 존재로 봅니다. 이들은 세스가 제인 로버츠와는 완전히 독립적인 의식체라고 주장합니다. 반면 다른 사람들은 세스를 제인 로버츠의 무의식이 만들어낸 자율적 인격으로 해석합니다. 심리학자 칼 융의 이론으로 보면 세스는 집단 무의식 속의 원형이 표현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융은 우리 모두가 집단 무의식을 공유하고 있으며 그 안에는 원형적 이미지들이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현자, 영웅, 어머니 같은 원형들이죠. 세스는 현자 원형이 제인 로버츠를 통해 표현된 것일 수 있다는 해석입니다. 하지만 정말 흥미로운 점은 이것입니다. 세스 자신은 이 두 가지 해석을 모두 부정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세스는 내부와 외부의 구분 자체가 환상이라고 말했습니다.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세스가 외부 존재인지 내부 의식인지를 구분하는 것 자체가 의미 없다는 것이죠. 세스는 자신을 인류 의식 진화를 돕는 의식적 교사 그룹 중 하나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혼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세스와 같은 존재들이 여럿 있으며 그들은 모두 같은 목적을 위해 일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흥미롭게도 세스는 인류 역사에 늘 이런 의식 교사들이 존재해왔다고 말했습니다. 당신들의 역사 속에서 나는 여러 이름으로 불렸습니다. 고대에는 사제나 현자 혹은 신으로 오해받았습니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같은 일을 했습니다. 인간이 자기 안의 신성을 기억하게 하는 일입니다. 이 말에 따르면 역사 속의 많은 영적 스승들이나 예언자들이 사실은 세스와 같은 존재였을 수도 있습니다. 부처, 노자, 소크라테스 혹은 이름 없이 사라진 수많은 현자들이 모두 이런 의식 교사들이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들은 서로 다른 시대에 서로 다른 문화권에서 서로 다른 언어로 같은 메시지를 전했다는 것이죠. 그 메시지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바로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위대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세스는 인간이 자신을 너무 작게 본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제한되고 무력한 존재로 여기지만 실제로는 무한한 창조적 힘을 가진 존재라는 것입니다. 당신들은 희생자가 아닙니다. 당신들은 창조자입니다. 당신들의 생각과 믿음이 당신들의 현실을 만듭니다. 이것은 세스 메시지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것은 우리 자신이 창조한 것이라는 것이죠. 물론 이것은 쉽게 받아들이기 어려운 개념입니다. 특히 고통스러운 상황에 처했을 때 내가 이것을 창조했다고 말하는 것은 받아들이기 힘들죠. 하지만 세스는 이것을 이해하는 것이 진정한 자유로 가는 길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우리 현실의 창조자임을 인정하면 우리는 그것을 바꿀 힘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스는 의식의 발달 단계를 6단계로 나누어 설명했습니다. 이것을 이해하면 우리가 어디에 있고 어디로 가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육체적 자아입니다. 이것은 지금 여러분이 경험하고 있는 일상적 의식입니다. 물질 세계에 초점을 맞춘 부분이죠. 여러분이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를 마시고 일을 하고 사람들과 대화하는 그 의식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꿈 자아입니다. 여러분이 잠들 때 활동하는 의식으로 비물질 영역에서 활동합니다. 세스에 따르면 꿈은 단순한 뇌의 무작위 활동이 아닙니다. 꿈 자아는 실제로 다른 차원의 현실을 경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스는 우리가 잠들 때 꿈 자아가 활성화되어 다른 차원으로 여행한다고 했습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다른 존재들을 만나고 배우고 창조합니다. 우리가 깨어났을 때 꿈을 기억하지 못하는 것은 그 경험을 물질 세계의 언어로 번역하기 어렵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세 번째 단계는 영혼입니다.
이것은 여러 생을 통합 관리하는 상위 자아입니다. 한 번의 인생이 아니라 여러 생을 동시에 경험하는 의식이죠. 세스는 우리가 단 한 번의 인생만 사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영혼은 동시에 여러 생을 살고 있으며 각각의 생에서 다른 교훈을 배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전통적인 윤회 개념과는 다릅니다. 순차적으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동시에 여러 생을 살고 있다는 것이죠. 네 번째 단계는 존재체입니다. 수많은 영혼을 포함한 대의식체로 세스가 바로 이 단계에 속합니다. 존재체는 수천, 수만 개의 영혼을 창조하고 그들의 경험을 통해 배웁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세스와 같은 의식체입니다. 존재체 중에서도 특별히 교사적 사명을 지닌 존재들이죠. 이들은 다른 의식들의 진화를 돕는 역할을 선택한 존재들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단계는 모든 것인 그 존재입니다. 모든 의식의 근원이자 신적 실체입니다. 하지만 세스는 이것조차 계속 진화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모든 것인 그 존재는 우리의 경험을 통해 자신을 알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스는 이 단계들이 완전히 분리된 것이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오히려 모두 연결되어 있고 우리는 모든 단계에 동시에 존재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단지 우리의 초점이 어디에 맞춰져 있느냐의 차이일 뿐이라는 것이죠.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육체적 자아로서 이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여러분의 꿈 자아는 다른 차원에서 활동하고 있고 여러분의 영혼은 다른 생들을 관리하고 있으며 여러분의 존재체는 더 큰 관점에서 모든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여러분은 모든 것인 그 존재의 한 부분입니다. 자, 여기서 잠깐 멈추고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스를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그는 정말 실재하는 존재일까요? 아니면 심리적 현상일까요? 크게 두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초월적 실존 관점입니다. 이 관점에서는 세스를 실제로 존재하는 비물질적 의식으로 봅니다. 세스는 인류 의식에 주기적으로 메시지를 주는 실제 존재라는 것이죠. 이 관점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세스가 제인 로버츠가 알 수 없었던 정보들을 정확하게 말했다는 점을 근거로 듭니다. 두 번째는 심리학적 관점입니다. 이 관점에서는 세스를 제인 로버츠의 무의식 또는 초의식이 상징화된 형태로 봅니다. 즉, 인류 집단 무의식의 표현이라는 것이죠. 흥미롭게도 미국의 심리학자들과 신지학 연구자들은 세스의 메시지가 융의 자기 개념이나 집단 무의식 속 원형과 매우 밀접하다고 지적합니다. 세스가 말하는 큰 자아는 융이 말하는 자기와 놀랍도록 유사합니다. 어떤 관점이 옳을까요? 사실 그것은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스의 메시지 자체가 가치 있기 때문입니다.
더 흥미로운 것은 세스의 가르침이 현대 양자물리학의 발견들과 놀랍도록 일치한다는 점입니다. 세스는 1960년대에 이미 관찰자가 현실을 창조한다고 말했는데 이것은 양자역학의 관찰자 효과와 일치합니다. 또한 세스는 모든 것이 에너지이며 물질은 에너지가 응축된 형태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아인슈타인의 질량 에너지 등가 원리와 일치하죠. 세스는 시간이 동시에 존재한다고 했는데 이것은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에서 말하는 시공간 개념과 유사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세스라는 신비로운 존재에 대해 깊이 알아보았습니다. 세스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다차원적 의식체입니다. 그는 한때 인간으로 살았던 경험이 있으며 현재는 비물질적 차원에서 인간 의식의 진화를 돕는 교사적 존재입니다. 세스가 실제로 존재하는 외부 존재인지 아니면 인간 내면의 고차원 의식이 표현된 것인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어쩌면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세스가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우리 각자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위대한 존재이며 우리 안에 무한한 가능성이 잠재되어 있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현실을 창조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스의 말대로 우리는 모두 모든 것인 그 존재의 일부입니다. 우리는 단지 그것을 잊고 있을 뿐이죠. 우리는 스스로를 작고 제한된 존재로 여기지만 실제로는 무한한 창조적 힘을 가진 존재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삶의 어려움들, 도전들은 모두 여러분이 성장하고 진화하기 위해 선택한 경험들입니다. 여러분은 희생자가 아니라 창조자입니다. 세스의 가르침은 단순히 믿거나 믿지 않을 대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경험하고 실천할 대상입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믿음을 바꾸면 여러분의 현실이 바뀝니다. 이것을 직접 실험해 보세요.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새로운 시각을 제공했기를 바랍니다. 어쩌면 여러분 안에도 세스와 같은 고차원 의식이 잠들어 있을지 모릅니다. 아니, 잠들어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깨어 있지만 여러분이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의식에 귀를 기울이는 순간 여러분은 완전히 새로운 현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누구인지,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해가 완전히 바뀔 것입니다. 세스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생각과 믿음으로 당신의 현실을 창조합니다. 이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순간 당신은 진정으로 자유로워집니다. 여기까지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의식이 계속 확장되고 여러분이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는 여정이 계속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가 세스가 말하는 그 위대한 존재임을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이미 완전하고 이미 신성하며 이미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존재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